안녕하세요, 전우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양구대전쟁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 전에 보상을 다 받아줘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오치입니다. 저기 있는 이상한 어, 바보고요. 네, 그냥 들어만 주세요. 와우, 하나 뽑을까요?
아니요, 통절 의미 없어요.
아니요, 하나 살까요? 자, 뽑기 해볼까요?
네. 얘는 저랑 같이 유튜브에서 같이 하는 친구인데요.
뚜... 어, 저 뭐예요?
연구력, 연구력이 나왔네요. 연구력이.
엑스월 아니 할 거예요? 아니 바로 쓸 거예요?
그냥 바로 쓰죠. 연구력이 꽤 좋으니까. 자, 연구력 십이 레벨입니다.
네, 좋아요. 저장고에 아무것도 없지요?
<coughs> 네.
음, 그러니까 제 말은 바로 파업에서 예스게리기를.
네. 아, 이엑스.
자, 뭐를 살 수, 응, 피버,
잠깐만요. 피버는
여배우, 뭐, 스커트.
엠알은 이미 샀어.
어, 그래도 솔직할 거예요. 저 이상한 사람 인정하세요. 아, 저는
제 이상한 사람은 좀 무시하세요.
응, 사버려.
피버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벌써 칠 레벨 아주 좋아요.
아주 무쉽죠.
자, 그러면 과연 저도 피버를 쓰긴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에, 조용히 하세요, 님. 자, 그러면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과연 어, 피버, 피버는 과연 혼자서
어, 혼자서.
미래편 한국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여기 미래편 아닌데.
미, 미래편 아닙니까?
아니요.
미래편
그냥 영국 가죠.
아니에요. 아, 너무 싱겁나? 그러면
그냥 영국 가요.
좋아요, 너무 갑시다.
영국.
짠짠짠짠짠.
여기선 곰선생님과 빠옹이 나오니까 초보자들한텐 개조심.
조심. 떤떤 떤떤 떤떤.
아, 개조심이 아니라 코끼리 조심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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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화시키면 그 사탕 던지는 애인데, 예, 고기방패죠. 월랄라.
냥냥 올랄랄랄라 올랄랄랄라.
네, 약해요. 그냥 뭐 쿨, 어, 더럽게 느린 애들부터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찾아 찾아 야.
보세요.
얜, 얜 넉백 될 때 가발이 벗겨지네요.
약해 빠졌어요. 근데 세긴 센 건 같진 않네요.
그래도 악어는 빨리 보내네.
예. 태권 하이 미들록 나왔네요. 정정정정 뚝.
얜 일 단 진화가 아니라 이 단 진화입니다, 여러분.
엠알. 헤, 나를 무시하지 말라고. 양대가리 하나 못 잡는 두두두 두두두. 태권도 형아, 나도 왔어. 왜 나는 안 놀아줘?
아니, 제 친구가 좀 아재 개그가 심하긴 합니다.
아, 네.
바보보기.
네, <laughs> 님은 조용히 하시고요. 태권도. 아, 둘째 형아 같이 가.
여기서 빠옹이가 떴네. 안녕 빠옹아, 너,
이때, 요때 이제 돈 모읍시다.
너 성형수술 좀 받자.
돈 모아요. 괜히 태권도 하나 뽑을까요?
아니,
예, 뽀 한번 쏠까요?
네 마음대로.
니라니요. 매너 하세요, 매너. 랄랄랄, 나를 왜 뽑으시오? 나를 왜 뽑으시오?
얘 원래 저보다 목소리 얘기가 좀 심해. 어, 개소리야.
아유, 아, 경소리요.
<laughs>
어, 네.
이게 무슨 개소리야?
싸그리 밀렸어요. 싸그리로 밀렸어요. 이 빠옥 새끼가.
아, 뒤져.
응, 안 뒤졌어. 내 친이 거부.
하자. 뒤져. 뒤져.
태권도! 돌려차기!
방아, 내가 도와줄게.
돌려차기! 죽여요!
안 돼. 내 여가가 내 눈앞에서 뒤졌어.
뭐, 니 일어나시래? 라가, 라가!
좀 닥치세요. <laughs>
죽고 싶으세요? 그 말 하지 마세요. 취소하세요, 당장!
아이, 미안합니다. 근데 피부가 빌더값이네.
네, 방금 전에 그 사운드는 잘못 들으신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헬. 네, 님이라도 조용히 하시고요. 락커까지. 락커가 역시 좋아요.
자,
레벨 구의 락커 지려. 어.
자, 참고로 이건 초보자 가이드입니다.
네, 저는 잘하는데 저 이제 레벨 다 깼는데 괜히 이 전우치님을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덱 더럽게 구려서 영국 하나 못 깨져. 이 더럽고 구질구질한
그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아, 제가 요즘 양코를 안 하고 뭐 이름 뭘로 할지 정한 거예요.
이버
아, 빵새끼 드디어 뒤졌네.
욕은 자제해주세요.
이, 그럼 당신은요?
한 번 했어요. 괜히 나를 왜 불렀시오? 나 약하잖아. 그냥 부른 거야. 잔말 말고 따라오기나 해. 이건 뭐야 이거. 렉 실합니까? 님폰 렉.
제 폰이 안 좋아서 그럽니다.
응.
좀 양해해 주세요.
역시 엠알 뒤에서 데미지 쭉쭉 들어가고 있어요. 엠알 얘들은 아직도 도착 못했어요.
아, 이거 욕 아니니까. 아, 아 방금 돼지 삐삐가 죽었네요.
돌려차기가 역시 셉니다. 이때 이때 무리하지 않고 돈 모으기. 보스 나올 때까지 돈 모읍니다.
보스 이미 나온 거 아닌가?
태권도 태권도 하입니다. 러
피가 얼마 남았나? 아, 얼마 안 남았네.
하야.
달라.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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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네, 이거 이겼다고 보면 되겠네요.
아, 돼지 삐삐가 다시 나왔네.
이게 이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 삐삐가 뒤졌어요.
라가, 라가, 라가.
좀 조용히 하세요.
네. 통조림 세 개 싫어요.
우선 메뉴 들어가고요. 너 뭐 썼냐?
뭐? 아, 샀잖아.
뭐?
스커트.
아,
기억력 실화냐.
고양이 스커트라니. 고양이 피부겠죠.
아. 어떻게 하지 마시고.
자, 레전드 스토리 들어갑니다.
안 갑니다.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엑스에서 말레 찍읍시다.
누굴요?
누구긴요.
엠알? 아, 피버.
팔 레벨 지렸어요.
레알 지리고 레리고 알파고 냉장고. 여기 고생하고 어쩌고 저쩌고.
어디를 낄까요?
레전드 스토리죠.
풍은양 고답!
인정.
안될 것 같은데 이득으로. 그리고 이제 기수님은 삼국이에요.
삼곡.
얘를 이렇게 하고, 어, 그리고
제가 이거 제 형님, 형한테 배운 건데 이게 싼 순서대로 놓는 게 좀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고요. 그냥 고기방패 앞으로 훌 비싼 데 뒤로 놓으셔야 돼요. 예, 착각하고 있어요. 오 층 가겠습니다.
어등, let's go. 제가 저 일부러 안 한 겁니다.
음,
실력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예, 솔, 솔직히 말하면 안 좋아요.
야, 임마.
예, 싸가지도 없어요. 라라라라라 레벨업 시켰다 냥.
그거 광, 광란의 그 지옥의 뭐더라?
네, 역시 약해 빠졌다.
광란의. 우리 편 뒤진다. 자, 여기선 피버만 뽑으면 성, 성 깨지고요.
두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엠알 한 마리쯤은 뽑아주셔야 됩니다. 엠알 없는 분은 한 빌더?
아, 안 사줘도 됩니다.
빌더는 제키팬한테
예, 털려 털려. 빨리 털리란 말이야. 돈 모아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서 벌써 성 때리면 저 망해요.
맞아요. 여기서 보스 뜨거든요. 깼잖아.
됐잖아. 내가 너 누가 나를 불렀는가? 내가 너 불렀다. 돌려차기 예. 돌려차기.
자, 그리고 여기 풍운 양코탑은 신이 없으니까 덱 잘 짜주셔야 돼요.
예, 잘하는 사람은 그냥 깹니다.
맞아요. 근데 레전드 스토리나 좀비는 다 신이 안 뜨니까 덱을 잘 짜줘야 돼요.
멍뭉이 말하는 거예요, 멍뭉이. 아, 잠, 죄송합니다. 저기 좀 배고파서요. 급식 너무 쓰레기예요.
야. 자, 그리고 참고로 에마는 스피드가 빠, 빨라서 피가 얼마 안 남았을 때 돈, 돌진 시키는 데 좋습니다. 애들 없을 때. 인정하시죠?
예. <laughs> 뒤였던 악어 불쌍하게 죽었어요.
에이리몽, 얜 문어랑 합쳐져서 이렇게 에일리언이 된 거고요.
괜히 이렇게 버티면서 살짝 얘 한번 뽑아 죽었습니다.
아, 박치기 선수씨 나왔네요.
어, 자. 음.
걔 말고.
괜히 이제 자자자 갑니다. 괜히 늦었나? 라가! 예, 예. Put your hands up.
저기요, 소리 좀 지르지 마실래요? 저기 제 옆집에 아기 있거든요.
님이 맨날 하시잖아요.
그건 인정.
타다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자, 이쯤에서 한번 카오를 한 마리 뽑아주죠.
음, 네, 안 돼요. 카오르는 비상입니다. 어, 소라? 어우, 보스 사운드!
아이씨!
Put your hands up!
이런 뭐다!
네, 개세요.
아, 지금
이 덱으로.
태권도 냥구 한 번, 한 명 죽었고요.
네, 잘하는 애들 다 죽었어요.
으, 괜찮아. 박치기 선수가 뒤져서.
하지만 또 나와. 싸서 좋아요, 귀요미. 자, 이제 대포화강 싸주면 이제 다 밀려.
근데 제 소리가 장난 아니네.
이 덱 진짜 구립니다, 여러분.
제 덱 따라하지 마세요. 저 초보자 가이드입니다.
이게 덱 더럽게 구려가지고 지금 톡까지 못 뽑고 있어요. 지갑 몇이야?
네가 올렸으니까 삼이지.
이게 겨우 삼 렙입니까?
네가 올렸잖아.
님 십 렙이냐고요.
뭐?
지갑!
아니, 십 렙. 맞지?
겨우 십 렙입니까?
아니, 십 렙 넘는데.
겨우 이겁니까? 실력!
네가 안 좋은 거지 마.
지금 보이십니까, 당신의 덱? 지수님 따라하지 마세요. 벌써 성 털릴 것 같고요. 저 보내줍니다. 왕.
왜 내 이름을 왜 내 이름을 진짜 이름을 공개하시나요?
<laughs> 뭐, 뭐, 상관없잖아요. <laughs> 이거 편집하면 됩니다. 편집, 삐. 털리겠네요. 끝내죠. 태권도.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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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톱이 <laughs> 쓰레기인가요?
아, 역시 초보자 가이드로는 이 덱을 못 깨네요, 여러분. 초보자 가이드 이제 안 하겠습니다.
귀요미?
아니거든.
아이고야, 귀요미. 고방 없으면 고방, 고기방패, 고기방패 없으면 어!
앙.
크리티컬 지렸어요. 방금 전에 크리티컬 지렸어요.
근데 곧 뒤지겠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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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돈 먹고 고방만 뽑아주기. 그래서 오케이!
발.
네. 덱 좀 바꾸겠습니다.
네. 야, 이제 그만하자. 딴 영상 찍자.
그러면 이제는 양코 말고요.
야, 이십오 퍼센트 남았는데.
다시 가보죠.
체력이? 아니, 아니, 아니! 자, 이만 마칩니다.